대화하는 요령 잠깐 볼게요.
네.
찾았나요? 대화하는 요령.
네.
첫 번째 나온 게 뭐예요?
부끄러움을 극복하라.
부끄러움을 극복하라.
이게 왜 부끄러움을 극복하라 그럴까? 왜?
친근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하려면 서로가 이렇게 편안한 분위기를 가져야 되니까.
네.
그래서
또 부끄러움을 극복하라.
약간 이제 저희 학원 애들 그런 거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저 면접을 못 한대요. 대학교 면접 위주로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저는 면접을 할 때 한 번도 <laughs> 긴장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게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상대한테 이제 압박을 받고 부끄러움, 자기 모습이 부끄러워지면은 하고 싶은 말을 정확하게 못 전달하는데 저는 면접관보다 제가 더 잘 대답할 수 있다는 이상한 생각을 가지고 들어가거든요.
못해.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막 해괴망측하게 다 대답하고 나와요. 저 혼자 시원해서 가는 떨어졌어요. 그래도 저는 시원하거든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상대방과의 관계 속에서 너무 위축돼 버리면 아무것도 말을 못하고 그냥 자기의 의사를 전혀 전달 못하는 것 같아요.
저의 예화를 하나 들면은 제가 생명선교회가 조금에서부터 성장할 때까지 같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안 해본 파트가 없어요. 파트는 파트는 다 가갖고 이 장이라는 걸 많이 해봤는데 초등부 부장을 한 적이 있었어요.
음.
그 초등부 애들이 한 50명, 60명 정도 되는데 거기에 맨 마지막에 뭘 하냐면 부장이 나가갖고 광고하는 시간이 있어요.
아,
맨 마지막에. 그것 때문에 그 예배당에 가서부터 마음이 떨리는 거야. 그거 가서 1분, 2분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하긴 하죠. 해. 버벅거리든 어쨌든 해. 지금은 하라면 어떻게 할까?
너무 잘했어.
지금은 잘하지. 왜 그럴까요? 계속
네.
계속 남 앞에 서는 연습을 하고 계속 해왔기 때문에. 예, 해왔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1500명 앞에서 강의를 해도 그냥 1시간, 2시간, 3시간은 그냥 해요.
네.
네, 그냥 한단 말이에요. 뭐가 내 내면에 있는 부끄러운 것들이 자신감으로 내면이 나는 올라온 거죠. 네. 그런 부분들이 필요한 거예요. 이 부끄러운 거에는 자기 자존감이랑 같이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요. 결국은 내 자존감이 높아지면 말도 당당해지는 거야. 잘하는 거야. 근데 이 자존감을 높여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되는 부분들이 꼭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나는 지금 내가 공소대 강사니까 공소대 강사로서의 내가 뭐를 갖춰야 돼요?
자격.
자격도 갖춰야 되고 또 공서대 강사로서.
자질,
자질, 그렇지. 자격, 자질, 또
훈련,
훈련, 프라이드, 또 이게 책도 봐야지.
공부.
공부도 하고. 네, 제가 읽은 책이 300권이 넘어요. 이걸 해야지. 이렇게 해서 내 거와의 나의 하나의 내 거를 만들어 나가 있지만 어쨌든 하나의 내 거가 있어야지. 예, 결국은 부끄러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내 자존감이 높아져야 되는데 내 자존감이 높아지기 위해서는 강의하시니까 자기가 맡은 파트의 그 부분에 있어서는 딱 앞에서 나가서 강하게 딱 얘기할 수 있는 실력과 자질과 이게 다 갖춰져 있어야지 이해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연습하면서 계속 해나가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자녀 어디 나가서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렇게 해봐야지 느는 거야. 이게 부끄러움을 극복하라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잘하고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거. 일단 시도를 해서 그냥 하는 거. 토론을 하는 데 있어서 나도 그냥 한마디 해보는 거. 이게 맞던지 안 맞던지 그거에 관계없이. 이렇게 해서 하는 부분이 있어요. 두 번째는 예, 아니요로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을 피하라. 이게 뭐 같아요? 예, 아니요.
대화가 끊겨요.
그렇지. 창원에서 올라오신 보람이 있어요. <laughs> 예, 대화법에는 열린 질문이 있고 닫힌 질문이 있고 반대로 열린 답변이 있고 닫힌 답변이 있어요. 이거는 예, 감사합니다. 아니요. 이거는 닫힌 답변. 닫힌 답변. 딱. 창원에서 멀리 왔어요. 멀리 이렇게 오셨는데 제가 집사님 멀리 왔네. 고마워요. 감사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야, 그 얘기 들으니까 집사님 아니시지 참. 성도님, 네.
네.
성함이?
저 집사 맞는데.
<laughs> 아, 그렇구나.
남유연 집사. 네.
네.
죽어가야죠.
<laughs> 안집사님 얘기 듣는, 아까 그 얘기 딱 듣는 순간 제가 가슴이 너무 흥분돼가지고 이게 막 쿵쾅쿵쾅쿵쾅 뛰는 게 있죠.
네.
그래서 오늘 저도 모르게 계속 남집사님만 바라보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얘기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서로 간에. 그래서 이 예, 아니요. 열린 질문, 닫힌 질문은 우리가 닫힌 답변, 닫힌 질문은 우리가 될 수 있으면 하지 말자. 예. 요거를 잘 이용하는 데가 어디냐면은 코칭 기법이에요. 제가 코칭 수업을 들어가 보니까 코칭이 딱 이렇게 해요. 그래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는데? 아, 그렇구나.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렇게 유도해내는 거야. 상대편에 대해서. 그게 코칭 기법이에요. 근데 이렇게 코칭 기법처럼 아, 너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러면 그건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 하고 아이들을 키우면은 애들이 뭐가 자라나요? 애들은 자극을 받고 자라는 거예요. 뇌가 자극을 받고 자라는데 그렇게 질문이 들어가면은 뇌를 계속 자극시키는 거야. 뇌를 계속 자극시키는 거기 때문에 이 뇌에 있는 것들이 서로 연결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게 계속 연결돼서 나가면 아이가 계속 점점 점점 똑똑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답변을 줘. 엄마, 야, 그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해야 돼. 내 경험과 내가 뭐 해왔던 가닥이 있으니까 그거를 답변을 제시한단 말이야. 근데 이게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는 확실하게 답변을 제시하는 게 아니고, 아, 그렇게 생각했구나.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로 가야 되는 거야. 그게 바로 이렇게 열린 질문, 닫힌 질문. 의미심장하게 웃으죠.
아니, 저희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데, 엊그저께인가?
<laughs>
아니, 그렇게 물어보지 마. <laughs> 계속 그렇게 물어보니까.
어, 그러니까 왜 그렇게 물어보는데 막 할 말이 없어.
아, 6살짜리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laughs> 그러면.
가끔은 명쾌한 답변이 필요할 때가 있나 봐요.
그렇지. 있지요. 당연히 있는데 어쨌든 간에 기본은 우리가 질문을 해줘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너무 웃기다.
이거는 사회적인 활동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누구랑 어떻게 강의하시니까 강의하면서도 그 애들한테, 학생들한테 질문하는 요법으로 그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그다음에 3번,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경청하라. 경청해서 중요한 거 여기 쳐있죠. 경청해서 제가 내 얘기를 잘 듣고 있구나 하고 상대편이 느끼게 해주는 행동이 뭐예요?
맞죠?
맞장구 쳐주는 거야. 맞장구에는 뭐가 뭐가 있을까요?
네, 네.
그렇지.
뭐, 손뼉치기.
아, 그렇구나. 끄덕끄덕 해주고, 손뼉도 이렇게 쳐주고.
네.
우리가 여자분들 수다 떠는 거 생각해보면 딱 맞아. 여자분들이 서로 이게 말이 잘 통하는 사람끼리 만나면은 1시간, 2시간도 막 떠들잖아요.
네.
어떻게 떠들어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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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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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막 이렇게 서로 때리고 막 하이파이브도 해주고 막 이렇게 해줘.
맞아, 맞아.
대화를 그렇게 하라는 거야.
음.
네, 대화를. 자녀들하고 대화할 때, 나하고 가까운 사람하고 대화할 때. 그렇게 해서 헤어지면은 2시간 얘기하고 헤어졌는데 어떻게 돼? 나가면서, 응, 전화해.
전화해?
좀 이따 전화해서 또 얘기하자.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우리가 연애할 때 생각해봐도 똑같아. 저는 옛날에 연애할 때 이 핸드폰 같은 게 없어갖고 이렇게 돌리는 전화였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전화기에 대고 전화하면서 잠들고 그랬었어요. 네. 네. 근데 그게 왜 내가 전화를 잡고 계속 30분, 40분 동안 있어요? 왜? 내가 어떻게 하니까 그걸 갖고 있어요. 내가 좋으니까.
좋은 통화.
내가 그 사람이랑 대화하는 게 좋으니까. 그게 경청인 거예요. 그게 맞장구고. 예. 경청에서 제일 중요한 건 또 뭐라 그랬어요? 내가 상대편의 마음을 읽어주는 거잖아요.
네.
예. 맞장구 쳐주는 게 똑같은 거야. 상대편의 마음을 읽어주는 거야. 어떤 대화를 이렇게 했는데, 아우, 강사님은 그렇게, 야, 그 얘기 듣고 있으니까 내가 너무 흥분되는 거 있죠, 강사님. 맞아요, 맞아. 강사님, 지난주에 그렇게 강의하셨는데 제가 그 얘기 듣고 있잖아요. 가서 실습해봤잖아요. 그러면 강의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실,
행복한 거예요. 더 해주고 싶고. 그게 바로 주의 있게 경청하라 들어가는 거예요. 바디랭귀지 활용하라. 예, 이 바디랭귀지를 활용하는 부분에서 우리가 어떤 부분을 내 몸에 어떤 부분을 사용해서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
손,
손, 또
표정,
표정, 표정. 거의 다 왔어.
어깨, 팔.
팔, <laughs> 이게 팔. 또, 어떻게? 상대편을 바디랭귀지. 바디랭귀지에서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눈을 보는 거예요.
음,
바디랭귀지 중에서.
네.
네. 내가 남집사님이랑 대화를 하는데 내가 눈을 계속 보고 있어, 남집사님을. 홍 집사님이 제 눈을 계속 보고 있어. 네. 이렇게 하다가, 그러면 이렇게 컨택이 딱 됐잖아요. 강의하다가. 그러면 딱 느낌이 어떤 느낌이 들어가요?
음,
집중하고 있구나. 잘 보고 있구나. 그리고 눈을 서로 보고 있으면 자연적으로 뭐가 돼? 어떻게, 모션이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눈을 바라보고 있으면 자연적으로 감정에 이입이 되게 돼 있어요.
네.
눈을 바라보면. 눈이 다른 말로 얘기하면 마음의 창이라고 그러죠?
네.
마음의 창이라고. 그 마음과 마음이 서로 부딪히면은, 마음과 마음이 부딪히면은 감정에 이입이 되니까 자연적으로 뭐가 돼? 모션이 나와. 끄덕끄덕거리고 뭐가 나와요? 또 기쁘면은 눈꼬리가 같이 올라가고, 감정이 서로 딱 부딪히면은 같이 눈에서 눈물이 글썽한단 말이야.
눈물.
그런데 내가 집사님이랑 얘기하는데, 집사님이 어떤 저 얘기하는데 내가 같이 얘기하고 있다가 갑자기 내가 눈에서 눈물이 딱 글썽해. 그걸 날 봤어. 무슨 마음이 들 것 같아? 일단 싫지는 않을 거고,
음.
공감대가 형성되겠죠. 서로 이성 간이면은 손을 잡고 서로 안아줄 수도 있고 토닥여줄 수도 있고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동성이라 그래야 되는 건가?
동성, 예.
동성 간에도 내가 하면은 여자 꼬실 때 이게 아주 기가 막힌 방법이에요. <laughs> 또 대화를 하고 있는데 딱 이렇게 찡한 모습을 딱 보여주면은 여자분이 확 들어오게 돼 있어요. 이게 이제 그 제비족들이 잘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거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laughs> 하여튼간 그렇게 돼 있어요. 네. 뭔 말인지 이해됐죠?
네.
바디랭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서로 마주 바라봐 주는 거. 서로 마주 바라봐 주는 거다. 그 다음에 5번 쓰지 말아야 할 말들은 철저히 금한다. 우리가 쓰지 말아야 될 말은 뭐가 있을까요?
부정어,
부정하는 언어,
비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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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행.
불쾌감 주는 단어.
불쾌감 주는 단어. 요즘에 애들이 뭘 써요? 만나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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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욕부터 나오지. 아이 씨발, 아이 존나 뭐. 이게 그냥, 근데 우리가 딱 듣기에는 일단 거부감이 확 오잖아요. 그 다음에 쓰지 말아야 돼. 자녀나 학생들한테 쓰지 말아야 될 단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서로 비교하는 거야.
음.
서로. 야, 옆집 엄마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당신은 왜 이 정도밖에 못해? 아니면 뭐 쟤는 공부 잘하는, 야, 쟤는 뭐 이번에 보니까 방교 석차가 야, 확 올라가갖고 아유 너는 어떻게 공부하는 거니 마는 거니. 이렇게 서로 비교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럼 뭘 건드는 거예요? 예, 딱 자존감을 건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비언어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서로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서로 대화를 하다가 이렇게 감정이 너무 깊이 들어가면, 감정이 너무 깊이 들어가 버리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케어를 해야 되는 사람인데 감정이 너무 깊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 그래, 맞아. 그 새끼 죽일 놈. 이 되는 거예요. 자기 남편을 욕을 막 하고 있는데 서로 친구끼리 만나서 이렇게 막 하는데 남편 욕을 막 하는데 이 감정이 이입돼갖고 야, 그런 새끼도 남편이라고 너는 이렇게 들어가 버릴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자기 편이 돼주는 거는 좋은데 경계선이 조금 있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한 거예요. 너무 감정이 이입돼가지고 막 이렇게 돼버리면은 그러면 상대편은 아, 그래도 내 남편인데 이제 <laughs> 네. 이해가 되죠?
예.
네.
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내 얘기를 너무 많이 하지 마. 내 얘기를 너무 많이 하면은 뭐가 나타날까요? 내 얘기를 너무 많이 하면. 물론 이제 관계성이 굉장히 좋고 이런 관계에서는 전혀 그런 걸 다 이해하고 이런 부분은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부분에서 내 얘기를 너무 많이 하면 얘기는 듣는 게 좋을까요? 하는 게 좋을까요?
등
얘기는 왜 듣는 게 좋을까요? 얘기는
대화의 목적에 따라 다를 거는 같은데 상대방에 대해서 뭔가를 얻고자 하는 <laughs> 부분이 있다면
상대방에 대해서 뭔가를 얻고자 하는 부분이 있으면 일단 듣고,
얻고자 하는 저는 듣고 네.
저는 사람의 욕구 중에 하나가 대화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보통 말을 하는 걸 좋아하지 듣는 걸 안 좋아하니까 뭔가 들어줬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자신의 그런 걸 많이 해소시킬 수 있으니까.
둘 다 맞아요. 둘 다 맞아요. 누가 내가 하는 얘기를, 여자는 하루에 몇만 단어를 얘기를 해?
10만?
여자는.
5만?
남자는.
5천?
남자하고 여자하고 5대1 비율이야.
어,
남자는 하루에 뭐 10,000단어를 얘기한다면 여자는 5만 단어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말을 누가 더 많이 하는 거예요? 남자가 더 많이 하는 거예요? 여자가 더 많이 하는 거예요?
여자.
여자가 더 많이 하는 거죠. 그럼 여자는 뭐를 해야 돼? 집에 와서 누구 만나면은 계속
그러면 얘기해.
이게 돼야 되는 거예요. 계속. 그런데 시끄러워. 아, 나 피곤해. 이렇게 돼버리면 나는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그거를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남자하고, 대화는 어떤 대화를 할 때는 꼭 원칙이 있어요. 무슨 원칙이냐? 7대 3의 원칙이 있어. 나는 3만 하는 거야. 상대편이 7을 얘기하게끔 해주는 거예요. 상대편이 7을 얘기해가지고 8대 2나 7대 3으로 상대편이 8을 얘기하게끔 해주면은 나는 2를 하고, 그 2는 결국은 뭐야? 맞장구만 쳐주는 거야. 아, 그랬니? 어, 그랬니? 아, 그랬구나. 아, 맞아, 맞아, 맞아. 나도 그때 그랬어. 나는 그때 이런 경험이 살짝 있었는데 너는 그걸 어떻게 생각하니? 너는 이걸 어떻게 대처를 했니?